왜 우리는 늘 같은 상처를 받는 걸까요? 왜 매번 뒤늦게 후회하는 관계를 반복하는 걸까요? 아마도 우리는 사람을 너무 쉽게 믿고 모든 사람에게 좋은 점만 보려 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타인에 가면 뒤에 숨겨진 진짜 모습을 알아채지 못하고 그저 좋은 의도만을 맹신하며 관계를 이어가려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우리를 해치거나 소모시키려는 의도를 가진 사람들도 분명 존재합니다. 이들은 처음에는 달콤한 말과 다정한 행동으로 다가와 우리의 경계심을 허물고 서서히 우리의 삶을 잠식해 들어옵니다. 이런 관계는 우리의 정신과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기고 삶의 활력마저 앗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소중한 삶과 마음을 지켜내기 위해, 그리고 앞으로 더 현명하고 단단한 관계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 하늘이 두 쪽, 나도 절대 어울리면 안 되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타인을 비판하려는 목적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자신을 보호하고 건강한 관계를 구축하며 궁극적으로는 더욱 평화롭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기 위한 지혜를 얻고자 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은 일찍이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은 통찰을 통해 사람을 볼 때는 그 마음의 깊이를 보라. 겉모습에 현혹되어 그 본질을 놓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과 다양한 형태로 관계를 맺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관계가 우리에게 유익하거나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중에는 반드시 경계하고 필요하다면 단호하게 멀리해야 할 사람들이 분명 존재합니다. 그들과의 관계는 당신의 귀한 시간과 에너지를 불필요하게 소모시키고 당신의 정신 건강마저 위협하며 결국에는 당신의 삶을 조금씩 병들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처음엔 그들은 늘 당신에게 다정하고 친절하며 마치 모든 것을 이해해주는 듯한 가면을 쓰고 다가올 것입니다. 그 달콤함에 속아 넘어가 당신의 마음을 열게 되면 그제야 그들의 진짜 모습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 관계는 당신에게 독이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첫 번째로 하늘이 두 쪽, 나도 절대 어울리면 안 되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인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바로 끊임없이 당신을 비교하며 깎아내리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대화의 시작부터 끝까지 당신의 모든 것을 다른 사람의 것과 비교하여 평가절하려 듭니다. 당신이 오랜 노력 끝에 무언가를 성취했거나 작은 행복을 누리고 있을 때조차도 그들은 누구는 더 대단한 일을 하던데?
그 정도는 다른 사람들도 다 쉽게 하는 거 아니야? 혹은 너보다 훨씬 뛰어난 사람들도 많아와 같은 말로 당신의 기쁨을 반감시키고 성취감을 훼손합니다. 당신이 아무리 겸손하게 자신의 성과를 이야기해도 그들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또 다른 누군가와 당신을 비교하며 당신의 노력을 폄하하고 결국 당신 스스로가 가진 가치와 능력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그들은 당신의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것을 마치 자신들의 우월감을 확인하는 수단처럼 습관적으로 사용합니다. 이런 사람들과 함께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당신은 점점 자신감을 잃고 어떤 일을 시작하기도 전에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하는 회의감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결국 스스로를 무력하게 느끼며 심한 경우 우울감에 빠지기까지 합니다. 정약용 선생은 남의 그림자를 밟아 자신의 그림자를 높이려 하는 자는 결국 스스로의 빛을 잃고 어둠 속에 갇히게 된다고 깊이 경고하셨습니다. 당신의 빛을 어둡게 만들고 당신의 존재감을 축소시키려는 사람과는 단호하게 멀리해야 합니다. 그들의 부정적인 에너지는 당신의 삶 전체를 집어삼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반드시 경계해야 할 사람은 늘 자신을 피해자라고 주장하며 모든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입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혹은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이들은 결코 자신의 잘못이나 책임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모든 상황을 자신에게만 불리하게 돌아가는 것처럼 해석하고 늘 자신이 가장 힘들고 고통받는 피해자인 양 행동하며 주변의 동정과 위로를 구합니다. 이들과 함께 있다 보면 당신은 끊임없이 그들의 감정을 달래주고 끝없이 위로의 말을 건네야 합니다. 마치 감정 쓰레기통처럼 그들의 부정적인 감정을 받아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하지만 정작 문제의 본질을 해결하려는 노력은 찾아보기 어렵고 당신은 감정적으로 심각하게 소모될 뿐입니다. 이런 일방적인 관계는 당신의 귀한 에너지를 고갈시키고 당신마저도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능력을 상실하게 만듭니다. 결국 당신 스스로도 내가 혹시 이 사람에게 너무 무심했나? 내 잘못도 있는 건 아닐까? 하는 불필요한 죄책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정약용은 자신에게 허물이 있어도 끊임없이 남 탓만 하는 자는 평생 진정한 배움이나 성장을 얻지 못한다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자신의 책임을 인정하고 반성할 줄 모르는 사람 곁에서는 당신도 함께 성장할 수 없습니다. 그들의 부정적인 사고방식은 전염성이 강하여 당신의 삶에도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멀리해야 할 사람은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당신을 은근히 무시하고 비아냥거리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직접적인 비난이나 욕설을 하는 대신 교묘하게 농담이라는 포장지 속에 비아냥거림과 깎아내림을 숨겨 당신에게 던집니다. 처음에는 아마 별뜻 없이 한 말이겠지. 내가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건가? 하고 넘기려 애쓰지만 이런 무시와 조롱이 반복되면 차곡차곡 쌓여 당신의 마음에 깊은 상처와 응어리를 남기게 됩니다. 특히 오랫동안 가까이 지내온 친구나 가족, 동료와 같이 신뢰했던 관계일수록 이런 무시는 더욱 충격적이고 노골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당신의 감정을 존중하지 않는 그들의 태도는 당신의 정신을 황폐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정약용은 말로 상대를 비수처럼 찌르는 자는 결국 그 칼날에 스스로 베이는 날이 올 것이다 라고 준엄하게 경고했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자존감을 갉아먹는 말은 절대로 가볍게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런 말을 내뱉는 사람과는 단호하게 거리를 두는 것이 당신의 정신 건강을 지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네 번째, 자신에게 더 이상 이용할 가치가 없어지면 미련 없이 당신을 떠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당신에게 무언가 필요할 때, 예를 들어 돈이나 도움, 정보, 혹은 심지어 외로움을 채우기 위해 당신을 찾아옵니다. 그들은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처음에는 매우 친절하고 다정하게 행동하며 당신의 환심을 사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도움을 받고 얻을 것을 모두 얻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당신에게서 등을 돌리고 연락을 끊어버립니다. 그들에게 당신과의 관계는 순수한 교류나 인간적인 유대가 아니라 오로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한 일방적인 수단일 뿐입니다. 그들은 당신을 그저 자신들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도구로 생각하며 그 도구의 가치가 떨어지면 가차없이 버립니다. 당신은 이런 관계 속에서 마치 소모품처럼 쓰이다가 결국 버려지는 듯한 깊은 상처와 배신감을 겪게 될 것입니다. 정약용 선생은 이익으로 맺은 인연은 그 이익이 다하면 차갑게 흩어지게 마련이다라고 냉철하게 통찰했습니다. 당신을 진심으로 여기지 않고 오로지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다가오는 사람에게는 당신의 귀한 시간과 소중한 마음을 낭비하지 마세요. 그들은 당신에게 아무런 긍정적인 가치를 주지 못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 특징은 오직 자신만의 답을 가지고 있어 타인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당신이 아무리 논리적이고 합리적으로 설명하고 설득하려 해도 오직 자신의 생각만이 절대적으로 옳다고 굳게 믿으며 다른 사람의 의견에는 전혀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들의 머릿속에는 이미 확고한 정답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타협이나 재고의 여지 자체를 두지 않습니다. 심지어 당신의 이야기를 중간에 끊거나 아예 듣지 않으려 하며 당신의 의견 자체를 무시하고 업신여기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과의 대화는 마치 두꺼운 벽을 보고 이야기하는 것 같은 극심한 답답함만을 안겨줍니다. 그들은 소통하려는 의지 자체가 없기 때문에 당신의 말은 그들의 귀에 닿지 않을 뿐입니다. 정약용은 자기 말만 옳다 하며 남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는 자는 이미 스스로의 어리석음을 만천하에 드러낸 자와 다름없다고 날카롭게 지적했습니다. 진정한 소통은 쌍방향으로 이루어질 때 비로소 의미를 갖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고 자신의 주장만을 고집하는 사람과는 결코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없습니다. 그들과의 관계는 당신을 정신적으로 지치게 만들 뿐입니다. 여섯 번째, 정말 필요할 때만 당신을 찾고 그 외의 시간에는 철저히 무관심한 사람입니다. 이들은 당신과의 관계를 마치 은행 계좌처럼 필요할 때 인출해서 쓰고 평소에는 전혀 신경 쓰지 않는 방식으로 취급합니다. 자신이 곤경에 처했거나 특별한 도움을 받아야 할 때 혹은 외롭거나 심심할 때에만 당신에게 연락을 취합니다. 하지만 정작 당신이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도움이 필요할 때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연락이 두절되거나 당신의 시선을 회피하며 자신과는 상관없는 일인 양 행동합니다. 당신은 이런 일방적인 관계 속에서 늘 주기만 하는 역할에 지쳐갈 것입니다. 당신의 진심은 존중받지 못하고 마치 필요에 따라 사용되는 도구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정약용은 주는 것은 진정한 마음을 얻는 길이지만 오로지 무언가를 얻기 위해 주는 것은 결국 그 마음마저 잃는 어리석은 행동이다라고 가르쳤습니다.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는 무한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진심을 알아주고 상호 존중하는 관계에만 투자하세요. 그렇지 않은 일방적인 관계는 결국 당신에게 깊은 공허함과 불신만을 남길 뿐입니다. 일곱 번째, 매사를 부정적으로 생각하며 늘 남의 단점만을 집요하게 지적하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세상을 온통 비관적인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기보다는 문제점과 결함만을 확대 해석합니다. 모든 실패의 원인을 자신이나 자신의 노력에서 찾기보다는 남 탓이나 불리한 환경 탓으로 돌리며 책임 회피에 급급합니다.
특히 당신과의 관계에서는 당신의 장점이나 노력은 외면한 채 오직 당신의 단점과 실수에만 초점을 맞추어 비난하고 평가합니다. 이들과 함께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당신마저도 세상과 자신을 부정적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그들의 끊임없는 불평과 비난은 당신의 정신을 병들게 하고 당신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모두 소모시킬 것입니다. 정약용은 남의 허물을 굳이 들추어내는 자는 결국 자신의 허물과 어둠을 스스로 드러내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는 것이다라고 단언했습니다. 당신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 당신의 좋은 점을 찾아 칭찬해주는 사람 곁에 머무세요. 그런 관계가 당신을 더욱 성장시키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덟 번째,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공동체의 질서나 원칙을 거리낌 없이 파괴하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오로지 자신의 편의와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공정성이나 사회적 규범, 타인에 대한 배려 같은 가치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라면 변칙적인 행동이나 편법 사용도 서슴지 않으며 심지어 법규를 어기는 일도 마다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원칙을 지키지 않는 부도덕한 행동을 하고도 뻔뻔하게 변명하며 오히려 그것이 당연한 일인 양 주장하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들과 엮이게 되면 당신마저도 도의적인 비난을 받거나 불미스러운 일에 휘말려 어려움을 겪게 될 위험이 매우 큽니다. 정약용은 작은 이익에 눈이 멀어 마땅히 지켜야 할 큰 도의를 저버리는 자는 결국 모든 것을 잃고 만다고 경고했습니다. 사회의 건강한 질서를 파괴하고 원칙을 저버리는 사람 곁에서는 당신의 신뢰와 명성마저 함께 무너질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과거의 영광에만 집착하며 현실에 안주하려 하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늘 내가 왕년에는 말이야, 옛날에는 다 이렇게 했어와 같은 말을 입에 달고 살며 과거의 성공이나 방식만이 유일한 정답인 양 주장합니다. 새로운 것에 도전하기를 극도로 꺼리고 변화를 거부하며 현재의 안락함에만 머무르려 합니다. 발전 가능성보다는 과거의 익숙함에 안주하며 미래를 향한 어떠한 노력도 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 곁에 오래 머무르면 당신의 시야마저 좁아지고 새로운 변화와 혁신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결국 당신 스스로도 미래를 향한 동력과 열정을 잃게 되어 성장이 멈출 수 있습니다. 정약용은 과거의 영광에 갇힌 자는 현재의 지혜를 얻지 못하고 결국 미래의 새로운 문을 열 기회조차 얻지 못한다고 깊은 통찰을 보였습니다.
현재에 머물러 성장을 멈춘 사람 곁에서는 당신 또한 함께 성장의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발전하려는 사람들과 함께하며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세요. 열 번째, 끊임없이 다른 사람의 험담만을 늘어놓으며 관계를 병들게 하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당신과 만날 때마다 다른 사람에 대한 좋지 않은 이야기를 끊임없이 쏟아냅니다. 심지어 당신에게도 동조를 요구하며 함께 험담을 하도록 유도합니다. 이런 험담에 당신이 동조하거나 무심코 당신의 의견을 섞어 이야기하다 보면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당신의 말이 부풀려지거나 왜곡되어 험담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모든 이야기가 당신으로부터 시작된 것처럼 말을 옮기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험담은 건강한 관계를 좀먹고 불필요한 오해와 갈등을 유발하며 당신의 품격마저 떨어뜨리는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정약용은 남의 허물을 굳이 말하고 다니는 자는 결국 자신의 입에 독을 바르고 스스로를 해치는 것과 같다고 엄중하게 경고했습니다. 당신의 귀를 정화하고 소중한 품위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타인의 험담을 즐겨하는 사람과는 단호하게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결국 당신에게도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열한 번째, 다른 사람의 감정을 교묘하게 조종하고 지배하려 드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특히 마음이 여리고 착한 사람들을 기가 막히게 잘 알아보고 친해진 뒤 매우 교묘하고 은밀한 방식으로 가스라이팅을 시도하여 당신을 자신들의 뜻대로 조종하려 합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더할 나위 없이 다정하고 당신을 깊이 배려하는 척하지만 그 안에는 당신을 철저히 통제하고 지배하려는 강렬한 욕망이 숨어 있습니다. 당신이 그들의 뜻에 조금이라도 거부하거나 반대 의견을 내비치면 그들은 갑자기 분노를 터뜨리거나 극심하게 발악하며 당신을 죄책감에 빠뜨리려 합니다. 내가 너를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데? 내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내가 너무 예민해서. 그래와 같은 말들로 당신의 감정을 무력화시키고 당신 스스로의 판단력을 흐리게 만듭니다. 정약용은 말을 교묘하게 빚어내어 남의 마음을 흔들고 조종하려 드는 자를 반드시 경계하라고 강력하게 경고했습니다. 당신의 감정을 진정으로 존중하지 않고 당신의 정신과 마음을 지배하려는 사람에게는 절대 당신의 소중한 마음과 독립적인 사고를 내어주지 마세요. 그들과의 관계는 당신을 정신적인 노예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우리가 삶에서 마주할 때 반드시 피하고 멀리해야 할 사람들의 특징은 매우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 늘 자신만이 옳고 최고인 양 거만함이 온몸에 묻어나오는 사람, 모든 관계에서 항상 자신이 갑의 위치에 있어야만 직성이 풀리는 사람, 타인의 안위나 고통에는 전혀 관심이 없으며 오로지 자신의 안위만을 신경 쓰는 사람, 자신의 뜻대로 주변 사람들을 교묘하게 조종하려 드는 사람, 자신의 감정이나 기분에 따라 태도가 극명하게 달라지는 변덕스러운 사람, 원하는 바를 직접적으로 명확하게 말하지 않고 늘 돌려 말하며 상대를 답답하게 만들거나 스스로 추측하게 만드는 사람, 그리고 주목받기 좋아하는 나머지 늘 타인의 빛을 가리거나 자신의 공으로 돌리려는 사람 등이 있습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은 좋은 사람 곁에 머물면 마음이 늘 평화롭고 고요하지만 나쁜 사람 곁에 머물면 마음이 늘 불안정하게 요동치며 혼란스러워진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늘 불안하고 초조하며 어떤 관계가 당신에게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힘들게 느껴진다면 그것은 이미 당신이 잘못된 관계 속에 깊이 빠져들었거나 최소한 건강하지 못한 관계를 이어가고 있다는 강력한 경고 신호입니다. 사람을 가리는 행위는 결코 타인에 대한 편견이나 차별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의 소중한 삶과 귀한 정신, 건강을 지켜내기 위한 가장 현명하고 필수적인 자기 보존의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당신의 한정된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불필요하게 소모시키거나 당신의 정신을 갉아먹는 관계에 낭비하지 마세요. 때로는 단호하게 거리를 두거나 아예 관계를 끊어내는 것이 당신의 남은 삶을 구하고 더 나은 미래를 열어줄 수 있는 용기 있는 결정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인생은 누구와 함께 길을 걷느냐에 따라 그 방향과 질이 크게 달라집니다. 당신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존중하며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좋은 인연을 만들고 당신의 삶을 더욱 빛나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사람들로 가득 채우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울림과 지혜를 안겨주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당신의 행복하고 평화로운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